안녕하세요. 으깬인데요. 지금 잘못 건드려서 저번에 소개드렸던 자이언트 해골 폭탄이 터져버렸습니다. 이 내가 얼마나 열심히 만든 건데. 이상으로 제 타워가 하나 나왔고요. 킹스타워에게 또 데미지가 입었습니다. <laughs> 야, 진짜 자이언트 해골 폭탄 만드는 게 아니었나 봅니다. 해골 군대도 사라졌고 해골 묻으면 안전한데 킹스타워하고 아레나타워, 아이, 얘네들이 다 나갔어요. <laughs> 다 나가버렸어요. <laughs> 아이고, 어쩌. 일단 임페리얼타워하고 킹스타워는 뭐 별, 별, 별 데미지 입진 않았어요. 뭐 어쨌든 해골은 바닥에 널렸고 남은, 남은 해골은 총 다섯 어? 야, 네 머리가 잘못됐잖아. 이상으로 슬픈 만추를 마치겠습니다.